오늘 공개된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 뭐니 뭐니 해도 카메라 스펙이 미쳤다는데요. 삼성전자 개발자가 말하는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 사진퀄의 비밀. 따끈따끈한 삼성전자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삼반뉴스가 잽싸게 출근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손톱만한 칩에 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미지 센서. 이미지 센서란 빛을 전기 신호로 바꿔주는 반도체를 말해요. 핸드폰 카메라가 사람의 눈이라면 이미지 센서는 상이 맺히는 망막 역할을 하죠. 찰칵 하고 사진을 찍으면 피사체에 반사된 빛이 회로단을 거쳐 핸드폰 화면에 사진으로 띄어지거나 저장 장치에 보관되는 거예요. 이미지 센서는 촬영은 물론 동작이나 조도 감지에도 활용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바일 기기, 자동차, 씨씨티비, 에이알과 브이알 기기 등 여러 산업에서 쓰이고 있죠. 이 네모칩이 이렇게 똑똑하다니. 그렇다면 대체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에는 어떤 이미지 센서가 들어간 거야? 여러분이 궁금해서 현기증 나기 전에 이야기해줄 분을 데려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스템LSI 사업부 센서 사업팀 마케터 최소윤이라고 합니다. ISOCELL 에이치피투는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의 메인 카메라 이미지 센서입니다. ISOCELL 에이치피투는 이억 화소 프리미엄 제품으로서 최신 픽셀 기술과 신기술들을 마구마구 다 때려 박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제품인데요. 한 개의 픽셀이 받는 빛의 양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에이치피투는 tetra squared 기술을 기반으로 열여섯 개의 픽셀을 하나의 픽셀로 작동해서 더 많은 빛을 받아서 어두운 곳에서도 더 밝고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만 사진이 잘 찍히냐, 그거는 아니고요. 그게 바로 dual slope gain 기술인데요. 역광씬에서도 하얗게 날아가는 부분을 보정해 줄 수 있는 에이치디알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눈에는 더 생생하고 다양한 색깔로 이미지가 표현되겠죠.
여기서 끝이면 섭하죠. 포케이는 물론 팔케이 동영상 촬영까지 가능한 삼성전자 ISOCELL HP2. ISOCELL 에이치피투는 어째서 태생부터 갓벽한지 그 이유를 면밀히 파헤치기 위해 개발자님도 만나봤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출시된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의 이미지 센서를 개발한 삼성전자 시스템LSI 사업부 센서 사업팀 연구원 차승원입니다. 솔직히 굉장히 막막했죠. 하지만 자신감을 가지고 개발을 시작했고요. 이번에는 새로 들어가는 기술이 특히 많아서 굉장히 난관도 많았지만 잘 끝내고 나니 또 보람도 그만큼 더 큰 것 같습니다.
이미지 센서가 빛 신호를 전기 신호로 잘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픽셀입니다. 픽셀에서 제대로 변환해주지 않으면 좋은 화질의 사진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픽셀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출시된 아이소셀 에이치피투에는 승원님의 피땀 눈물이 들어간 Dual Vertical Transfer Gate라는 새로운 기술이 적용됐는데요. 심지어 이 기술로 논문까지 발표했죠.
아, 이 논문은 삼성 논문상에 출품한 스몰 픽셀에 대한 논문인데요. 픽셀 안에 십만 개가 넘는 전자를 담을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그릇을 만들었고, 이후 회로단으로 잘 넘길 수 있게 개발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자를 많이 담으면 색 표현력이 커져요. 그로 인해서 우리가 터널을 지나가면서 밖을 찍는다던가 굉장히 밝은 날에 태양을 찍는다던가 잘 찍힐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 에이치피 투에 적용되었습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 픽셀 개발자지만 아직도 익숙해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개발을 해야 된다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다는 건 어, 새로운 문제가 늘 생기고 그리고 새로운 난관에 늘 직면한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것을 한 십 년 정도 넘게 극복해 왔지만 익숙해지지가 않고 늘 어려운 것 같아요. 저희가 만드는 센서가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고 즐겁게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핸드폰 카메라 정말 좋더라. 어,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저희 엔지니어들은 오늘도 영혼을 갈아 넣습니다.
이미지 센서의 진심인 삼성전자 반도체 직원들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삼성전자 아이소셀 이미지 센서는 삼성전자 반도체 직원들의 사랑으로 상상 그 이상, 더 높이 비상할 예정입니다. 그럼 삼반뉴스는 이만. 각벽 이미지 센서 ISOCELL 에이치피투가 탑재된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 예약하러 퇴근하겠습니다. 다음 출근도 기대해주세요.